좌절에서 일어나는 법. 생각보다 저의 좌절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어쩌면 이미 나에게 면역이 생긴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인지 단단해지고 싶지 않은데 정말 굳은 살처럼 스스로 단단해지고 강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힘듦을 극복하고 계세요? 사람이 안 힘들면 좋겠지만 참 역시 인생은 새옹지마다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힘듦을 나름 이겨내는 방법, 제 스스로 이겨내는 방법을 좀 찾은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사람이 힘들 때 위로가 가장 되는 것은 힘듦을 알아주는 것. 그냥 이번에 또 한 번 상처가 되고 힘든 일을 겪고 나서 현실적인 조언, 직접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어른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전에 사주를 보았던 곳에서 다시 갔는데 2022년부터는 정말 잘 된다고 별 대수롭지 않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울먹이고 서글프게 이야기했었는데 내 고민이 좀 가벼워지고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긴 했지만 이 상처받은 마음을 미래에 좋다라는 내용으로 치유받기에는 너무 그 상처가 깊었어요. 주변 지인에게 이야기해도 사실 정답은 내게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를 치유하고자 이번엔 타로 카드를 보았어요. 타로 카드에 나온 나의 현재 상태는 두구두구두구 바로 죽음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가 정말 힘들다 그런 카드, 그냥 좋게 해석하면 죽음 뒤에 떠오르는 해처럼 새로운 시작이 의미가 될 수 있고요. 하지만 나는 그 죽음이라는 그 단어에 꽂혔습니다. 왜냐면 현재 나의 상태를 가장 표현해주는 단어 같았거든요. 힘들 때 괜찮을 거야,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런 위로보다 너 정말 힘들었지, 진짜 힘들었구나. 그냥 이런 이야기들이 나에게 더 큰 위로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내 힘듦을 알아주는 것에 대한 그 힘은 생각보다 컸고, 비록 타로카드에서 보는 무의식적인 작용으로 나왔다 손 치더라도 무엇인가 내 마음을 깊이 있게 알아주는 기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생각에 매달리지 말기. 이번에 다시 경험했어요. 생각 하나로 지옥까지 가며 어느 판타지 소설보다 더 극한 스토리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이혼도 했다가 자살도 했다가 정말 왔다 갔다 하는 이 마음을 겨우 붙잡고 유튜브에 불안을 멈추는 법, 명상 등을 검색하며 열심히 들었지만 이미 제 생각들이 완전 내 몸을 지배할 정도로 가득 차서 정말 몸과 마음이 말을 듣지 않더라고요. 그냥 계속 불안하고 계속 심장이 쿵쾅쿵쾅 거렸어요.
이날이 그 사건이 있던 첫날이었거든요. 울고 정말 짜증내고 폭력적으로 변했다가 담담하게 받아들이기까지 생각보다 딱 하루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같은 사건이 반복되어 일어난 것처럼 데자부 같은 사건이 제게 또 온 터라 현실적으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슬픔과 그 사건 자체에 초점을 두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지금에 초점을 뒀어요. 그랬더니 그 순간, 그 시간만큼은 좀 괴롭지 않았어요. 사실 저질러 놓은 일도 많고 저 같은 경우도 온라인 스토어뿐 아니라 이렇게 환경 활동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질러 놓은 일을 해야 되고 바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런 슬픔을 좀 승화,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정말 이 생각 하나로 내 스스로 죽이기도 하고 정말 살리기도 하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세 번째는 이런 괴로움에서 빨리 벗어나려면 내 탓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전에 집이 큰 빚 졌을 때 이것이 나 때문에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진작에 남편을 말렸어야 됐고 더 감시해야 됐고 내가 무슨 복이 이렇게, 내가 무슨 과보를 이렇게 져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 분명 상대가 했음에도 내가 이 사건에 어느 정도 역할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생각이 나의 자존감, 나의 자신감까지 떨어뜨렸습니다. 근데 사람이 그래요. 어차피 상대가 바뀌는 것보다 내가 바뀌는 게 훨씬 쉽잖아요. 상대가 바뀌는 것보다 내가 바뀌는 게 훨씬 빠르고 쉬운 길이기 때문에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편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데선 더 낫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더는 내 탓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내 탓을 했더니 나의 자존감과 자신감이 떨어졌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냥 이 일에 누구의 탓도 아닌 그냥 이 일어난 현상에 대해서 그냥 좀 바라보고 지켜보려고 그렇게 좀 스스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네 탓, 내 탓이기 전에 일단 상대에 대한 제가 이 믿음이 깨졌기 때문에 돈이야 다시 벌면 되지만 겨우 탑처럼 쌓아올린 이 신뢰가 무너져버린 건 어떻게 하면 다시 극복할 수 있을까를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어쩌면 저는 상대를 평생 믿지 못하고 불안하면서 늘 의심하고 이런 불안을 시달리며 살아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생각한 건 어쨌든 우리는 돈으로 현재 이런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통장에 대한, 신용에 대한 그런 정보가 더욱더 부부로서 투명해야 하고, 그리고 주변에 최대한 알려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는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더는 이런 사건이 벌어지지 않도록. 심리상담센터를 연계해서 이번에 상담 치료를 받기로 했어요. 그리고 적어도 상대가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에 대한 그런 노력으로 12월까지 5kg 빼기 그런 다이어트를 목표로 잡기도 했고요. 그냥 미안하다. 용서 구할게. 나 잘할게. 진짜 잘할게. 이제 절대 안 할게. 이런 말이 아니라 몸으로 내가 그 오랜 기간 노력으로 인한 그런 결과를 나에게 보여줬을 때 나도 이 상대를 신뢰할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지. 그런 억울한 마음, 허탈한 마음들이 모여서 계속 이 생각을 없애야 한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진짜 유튜브 명상을 틀어 두거나 계속해서 오늘 끌어올리는 명상, 432Hz 음악 같은 걸 들었지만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라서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데 저는 그 생각을 떠올리고 나오는 것 자체를 좀 없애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시 괴로움이 발생했고 여러 사건들을 겪으면서 정말 확실한 건 그 불행이라고 생각했던 거, 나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그 사건으로 내가 더 성장하고 강해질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건 틀림없어요. 내가 원하는 가정이 있고 내가 원하는 남편의 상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정말 괴로운 마음이었거든요. 그러나 당연히 너와 나는 당연히 다르고 우리네 인생이 원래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제가 그거를 진짜 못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서 무조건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만 미친다고 내가 확신할 수 있나? 나쁜 일만 일어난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만 끼친다고 확신할 수 있나? 없거든요. 진짜 2년 전에 제가 빚 막 갚는다고 열심히 노력한 흔적들이 유튜브에도 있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나를 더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된 건 분명합니다. 모든 사건은 얽히고 얽혀서 정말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고 이 사건에 내가 집착해서 계속 힘들어하면 어차피 살아가야 할 인생 좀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부정에서 빨리 헤어져 나오는 방법은 결국은 이 사건 자체에 내가 집착하지 않고 빠르게 긍정으로 바꾸는 나의 어떤 힘, 그런 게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일을 떨쳐버리고 더 큰 성공으로 나갈 것을 오늘 한 번 더 다짐할게요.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필리아였습니다.